이 쌀죽 완전 대박임. 오뚜기와 햇반 실속 비교 리뷰. 바쁜 하루 끝에 식사 준비가 번거롭다면 햇반 단호박죽 사백이십 그램 여섯 개 세트가 딱! 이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보관할 수 있어 유통기한 걱정 없이 언제든지 준비 가능해요. 치아가 약하신 분들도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건강한 메뉴랍니다. 전자레인지에 간편히 데워 고소하고 진한 단호박 맛을 즐겨보세요. 경제적인 가격으로 집에서 편하게 든든한 한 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긴 유통기한과 간편함의 끝판왕. 바쁜 하루에 식사 준비가 부담되시죠? 비상식량이 없어 걱정이라면 햇반 버섯 야채죽 사백이십 그램 네 개가 딱입니다. 즉석 완조리 식품이라 손쉽게 준비할 수 있고 유통기한은 무려 이천이십오 년까지라 비상식량으로도 안성맞춤이에요. 한 번에 네 개씩 구매 가능하니 가정에서 언제든 든든하게 준비해보세요. 써본 사용자들은 양도 많고 가성비가 좋다고 칭찬해요. 부드러운 식감에 은은한 버섯향이 더해져 자극 없이 편안한 한 끼로 제격이죠. 다양한 야채가 들어있어 식감도 지루하지 않아서 가족 모두에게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해서 가정의 든든한 비상식량으로 챙겨두세요. 오래가는 맛, 간편한 행복을 원한다면 주목! 바쁜 하루에 식사 준비 부담되신 적 있죠? 그렇다면 바로 이 제품, 오뚜기 고시히카리 쌀죽을 추천해요. 이백팔십오 그램 한 팩으로 조리 필요 없이 바로 드실 수 있는 초간편식이랍니다. 아침에 시간이 없을 때도 저녁에 피곤할 때도 간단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보관할 수 있고 먹기도 편리해 걱정 끝! 사용자들 후기에 따르면 속이 불편하거나 입맛이 없을 때 은은한 단맛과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속이 편안해진다고 해요. 특히 구십 세 노모께서 혼자 계실 때 전자레인지로 간단히 데워 드시기 딱 좋은 식사라고 해요. 오뚜기 고시히카리 쌀죽으로 간편함과 맛을 동시에 잡아보세요. 한번 써보시면 계속 찾게 되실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